사랑도 인생도 기대를 버리는 순간 달라집니다. 이 글을 두 번 클릭하는 순간 오늘 당신에게 행복한 일이 시작됩니다. 우리는 사랑할 때 자주 실망합니다. 왜일까요? 기대했기 때문이에요. 내가 한 만큼 상대도 해주길 바라고 내가 주는 마음을 그대로 돌려받고 싶고 내 방식대로 사랑해주길 바라죠. 하지만 사랑은 그렇게 흘러가지 않아요. 사람은 각자 사랑하는 방식도 표현도 속도도 달라요. 그 차이를 인정하지 못하면 기대가 상처가 되고 결국 마음이 다칩니다. 기대를 놓는 순간 비로소 사랑이 보이기 시작해요. 있는 그대로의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게 진짜 사랑이에요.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렇게 했으니 당연히 잘 돼야지. 이런 생각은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세상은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아요. 내가 바꿀 수 있는 건 결과가 아니라 내 마음뿐이에요. 기대를 내려놓는 건 포기가 아니라 내 마음을 지키는 선택입니다. 사랑도 인생도 기대를 놓는 순간 더 자유로워지고 더 단단해집니다. 아직도 사랑에 서투른 마흔즈흠이었습니다.